우리 다시 한번 이렇게 또 인사 나눠볼까요? 우리가 교회입니다. 우리가 교회입니다. 우리가 교회입니다. 네, 오늘은 오늘 오후 예배는 제가 혼자 설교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 국내 선교위원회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어, 지난 여름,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여름을 보내고 있지만 지난 두 달간 어, 하늘다리 놓기 사역을 다녀왔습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어, 그 시간들을 갖지 못해서 참 많이 아쉬웠는데요. 이번에 네 개의 교회를 함께 다녀오면서 어, 여기 나와 계신 네 분, 어, 네 분 모두 참여하셨고 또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참여하셨지만 오늘 나오신 네 분께서 대표로 그 은혜를 나눠주시고 또 우리 가운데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그것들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 공동체 전체에 은혜가 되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한 지체인 뿐만이 아니라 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모든 교회가 한 지체이고 또 한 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우리가 동행교회, 우리가 작년까지는 후원교회 이렇게 이름했지만 올해부터는 우리가 동행교회라고, 함께 걷는 교회라고 우리가 이름을 하고 우리가 그들과 함께 사역을 나누고 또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 사역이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모두가 함께 그곳에 참여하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시간 네 분과 함께 그 은혜를 나눌 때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 안에 기쁨을 주시고 또 우리 안에 감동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렇게 네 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어떤 분들은 무려 세 곳 참여하신 분도 계십니다. 어, 그리고 우리 다솔자매님은 우리 청년부도 다녀오셨는데 우리 청년부 예배 시간을 지금 빼고 여러분에게 은혜를 나누고자 또 이 자리에 함께 와 있습니다. 우리 먼저 김효래 권사님 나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심우원 권사님 함께 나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은희 권사님 나오셨고요. 네, 우리 청년 함다솔 자매님 함께 나오셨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먼저 우리 각자 하늘다리 놓기 사역 어디에 다녀오셨고 또 어떤 사역을 하셨는지 우리 김효래 권사님부터 한 분 한 분씩 좀 간단하게 좀 나눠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김효래 권사입니다. 저는 이번에 강화 고구리교회와 충북 제천에 있는 상천교회를 다녀왔습니다. 어, 참여하게 된 계기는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어, 할 수 없었던 하늘다리 놓기 사역이 다시 시작되면서부터 어, 가게 되었는데요. 어, 제 기억으로는 이천십 년부터로 기억되는데요. 지역별 속회에서 선교하는 속회로 변하면서 어, 각 속회마다 지원하는 교회들 중에서 국내 농어촌 교회와 해외 선교를 목적으로 한 해외 교회, 해외에 있는 교회까지 쉰아홉 곳을 선정해서 매년 여름마다 어, 일손을 도왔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그때 저희 속회에서 지원하던 교회는 영동 작동교회로 포도농사를 짓는 곳인데요.
이천십사 년까지 사 년에 걸쳐서 포도봉지를 싸러 다녔고요. 그러고 나서는 코로나가 오기까지 이진혁 권사님을 따라다니면서 보조로 장수 사진 촬영을 도왔습니다. 어, 그리고 코로나가 끝나고 이제 이번에 하늘다리 놓기 사역이 다시 시작되면서 황신 목사님의 연락을 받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국내 선교위원회 기관 선교팀의 회계 직책을 맡고 있는 심우원 권사입니다. 저는 이번에 그 충주에 위치한 생명교회 그리고 강화도에 있는 고구리교회를 방문했는데요. 그 이번 하늘다리 놓기 사역은 그 제가 역할을 맡고 있는 국내 선교위원회에서 주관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 요번 사역은 어떻게 진행됐냐면 저희 사순절 기간에 금식 헌금을 통해서 이렇게 모금을 된 그 지원으로 이렇게 통해 지원이 됐는데요. 열악한 상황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과 교회를 섬기는 뜻깊은 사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사역을 통하여 온전히 주님의 사랑이 전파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사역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은희 권사님.
예, 안녕하세요. 저는 드림하이 유초등부 일 부에서 교사 봉사하고 있는 이은희 권사입니다. 저는 어, 충주 생명교회, 강화 고구리교회, 제천 상천교회 이렇게 세 군데 예, 방문을 했고요. 제가 참여하게 된 계기는 좀 몸이 안 좋아서 조금 일을 쉬게 돼서 이, 어, 쉬는 동안에 의미 있게 어, 보냈으면 좋겠다 해서 사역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제가 어, 사월에 우리 교회에서 주최한 돌림, 아, 돌봄 클리닉 거기에서 만났던 목사님들 교회였고요. 그리고 또 사순절 새벽에 교회, 어, 새벽에 말씀을 전하러 오셨던 또 목사님이 또 그 계신 교회여서 궁금해서 또 그 교회를 방문하고 싶어서 예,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우리 이은희 권사님 세 교회에 참여하셨습니다. 우리 다솔 자매님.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 함다솔이고요. 저는 이번 하늘다리 놓기 사역으로 안동 평화, 평화교회에 다녀왔고, 사실 그 다녀온 사유는 굉장히 심플한데 제가 이번에 일정상 지난주에 있었던 청년부 수련회 참여가 어려워서 대신해서 청년 다른 동역자들과 함께 어, 참여할 수 있는 사역이 없을까 하다가 이십일 년에 함께 국내 선교 다녔던 기억이 너무 좋았었고, 또 이번에 교회에서 국내 선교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을 듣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하늘다리 놓기 사역은 참 귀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올해는 참여하지 못했지만 몇 년에 걸쳐서 함께 다녀오면서 코로나 이전에 어, 교회들을 섬기고 또 교회들의 필요들을 또 우리가 채워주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것. 사실 이렇게 찾아가는 것이 우리가 그들을 무언가 돕고 섬기는 것 같지만 우리가 더 큰 은혜를 받는 것이 이 하늘다리 놓기 사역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곳에 모인 우리 네 분도 다녀오시면서 참 보람된 시간을 가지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각자 사역을 하시면서 느끼셨던 보람, 어, 이것들을 좀 간단히 좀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심영 권사님부터 이번에 좀 나눠주시겠습니다.
네, 저는 그 충주 생명교회 사역의 팀장으로서 전반적인 진행을 담당했습니다. 저희 충주교회 사역은 크게 네 개 팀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마을 잔치팀, 그리고 마을 전도팀, 화단 조성팀, 음악회 팀으로 네가 네 개 팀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 마을 잔치팀은요, 일일이 저희 주민분들께 삼계탕과 수박 등을 대접하였고, 또 마을 전도팀은 가장 힘들으셨는데요. 일일이 뛰어다니시면서 마을의 각 가정을 일일이 방문해서 전도와 그리고 선물 전달, 그리고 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저희 또 땀을, 땀을 뻘뻘 흘리며 일하셨는데 화단 조성팀은 교회 앞에 아름다운 화단을 조성해 주셨고 무수히 많은 잡초들을 제거하였습니다. 음악회 팀은 저희 최동철 권사님께서 마을회관 주민분들께 멋진 공연을 해주셨습니다. 그날이 제가 기억하기로 유월 한 중순 십사일이었는데 너무나 뜻, <laughs> 너무나 예기치 않게 무더운 날씨여갖고 다들 너무나 애를 쓰셨는데요. 그 열정적으로 참여해 주신 그 팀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제일 뜻깊었던 또 제일 보람된 순간은 그 김문기 저희 목사님 네 분께서 이렇게 맛있게 드시고 이렇게 마을 주민들이 기뻤던 적이 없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을 때가 가장 보람된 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우리 이은희 권사님.
아, 예. 저는 사실 어, 봉사하면서 특별한 기술이 있어서 참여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맡겨주신 그냥 사명에 이제 감당을 하게 됐는데요. 어, 충주 생명교회에서는 제가 마을전도팀에 소속이 돼서 다른 권사님과 함께 이제 마을을 돌아다니는데 이제 날 아까 말씀하셨지만 저희 삼십삼 도 되는 그래서 저희가 돌아다니는데 사실 집집마다 몇 분을 만나지를 못했어요. 근데 다 돌고서 어, 마을회관에 갔더니 많은 마을 주민들이 어, 앉아서 식사를 되게 맛있게 하셨는데 제가 마지막 이제 이 마무리 그 식사 마무리를 도와드렸는데 남은 게 정말 삼계탕에서 나온 닭뼈랑 수박 껍데기 외에는 정말 남은 것이 없을 만큼 정말 어르신들이 너무 맛있게 드셔서 너무 감사한 게 기억, 기억이 나고요. 강화 고구리 교회에서는 제가 미용봉사팀에 들어가서 예, 이제 손님 맞이하는 거랑 이렇게 파마나 이런 시간들 체크하고 안내해 드리는 거 뭐 이런 거 하고 이제 고구리 교회로 다시 돌아왔을 때 어, 목사님하고 사모님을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데 이 축복이라는 말을 딱 들었을 때 어, 사모님 코끝이 이렇게 빨개지시더라고요. 그 고구리 교회 사모님이. 그래서 아, 이렇게 우리가 잠깐 와서 이렇게 축복하고 기도하는 것만으로도 그 사모님이 굉장히 힘을 얻으시는 것 같다라는 제가 느낌을 받아서 그 기억이 나고요. 그다음에 제천 상촌교회에서는 제가 페인트 칠 봉사 쪽을 맡았는데 다 남자분들이시고 저만 여자로 이제 예, 배정이 돼서 제가 약간 저를 조금 챙겨주셔서 작업반장처럼 저를 좀 위해 주셨고요. 네, 저희가 가기 전에 그 주간이 계속 비가 와서 정말 페인트 칠을 할 수 있을까? 저 그게 너무 걱정이 돼서 기도를 했는데 다행히도 그날 어, 갔는데 페인트 칠하기에 너무 좋은, 그러니까 구름도 많이 꼈다가 햇빛 잠깐 나고 이렇게 해서 저희가 완벽하게 다 끝을 보지 못했지만 예, 열심히 페인트 칠을 예, 하고, 제가 사실 저는 교육부 어, 활동을 하다 보니까 다른 남자 권사님들하고 활동을 같이 할 일이 없었는데 그 날을 통해서 남자 권사님들하고도 또 어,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예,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마지막 더 말씀드리면 어, 제가 어딘가를 봉사를 갈 때는 그 곳에 대한 좀 정보를 좀 알면 뭔가 좀 도움이 될까 해서 제가 인터넷을 찾았는데 사실 동행교회가 작다 보니까 이렇게 정보가 사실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유치, 아, 유초등부 교사를 하다 보니 이제 아이들한테 관심이 있어서 이제 과자라든가 인형들을 조금 준비해서 가서 사모님들한테 전달했을 때 작은 거 드렸는데도 굉장히 감사해 주셔, 감사하게 받아주셔서 예, 너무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말씀해 주셨던 이 고구리교회 같은 경우는 끝나고 어, 저희가 돌아오자마자 고구리교회 목사님 사모님께서 옥수수를 오히려 따서 사, 저희를 주시기 위해서 달려오신 모습을 보면서 저는 그 모습이 더 감동이 되었던 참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다들 애쓰셨던 것 같아요. 우리 김혜려 권사님.
이번에 장수사진 촬영을 섬겼는데요. 당연히 이진혁 권사님이랑 보조로 가겠거니 했는데 개인 사정으로 가실 수가 없게 되셨어요. 그래서 부담감이 너무 커서 참 무거운 마음이었습니다. 기술도 부족하고 특히 혹여나 실수할까 봐 두려운 마음이었죠. 그래서 제가 카메라 셔터를 누를 때마다 주님께서 직접 제 손을 잡아주시기를 위해 기도하며 봉사했습니다.
가장 보람된 일이라면 완성 사진을 보는 순간이었죠. 김학준 전 장로님께서 사진을 보정하시고 액자에 곱게 넣어서 가지고 오셨을 때 한 분 한 분 떠올리며 보는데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떼약볕에서 일하시다 오신 분, 얼굴이 벌겋게 익어서 오시는 분, 얼굴이 땀 범벅이 되어서 오시는 분, 아무리 빗질을 하고 쓸어 올려드려도 앞머리가 절대로 안 올라가시는 분, 그리고 이마가 정수리까지 넓게 펴져 있는 분이 또 계세요. 그런 분들은 조명으로 제가 조절을 한다 하더라도 제 실력으로는 그렇게 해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게 한계였죠. 그래서 특단의 조치로 안경 쓰신 분들은 자연스럽게 안경을 좀 벗고 찍으시게 해드렸어요. 그랬더니 다 잘 따라오시는데 딱 한 분이 선글라스를 끼고 오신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절대 못 벗겠다고 완강하셔서 무슨 사정이 있겠거니 하고 그냥 찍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문제가 되었어요. 그래서 사진 현상을 위해서 김학준 장로님께 파일을 전달해드리고 어, 수고하신다라는 인사를 드려야 하는데 전화를 못 하겠는 거예요. <laughs> 사진 망쳤다고 그럴까 봐 무서워서. 그래, 그러다가 어, 어쩔 수 없이 회계 처리할 게 있어서 전화를 드렸더니 딱 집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머리카락 내려오신 분하고 선글라스 끼신 분을. 근데 그 특히 선글라스 끼신 분이 눈이 안 보인대요. 그렇다고 눈을 그려 넣어야 하는 입장이라고 창조주 같았어요. <laughs> 그래서 오히려 장로님 눈이 너무 많이 아프시다고 해서 정말 죄송하고 미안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며칠 있다가 음, 사진을 갖고 장로님이 오셨는데 눈을 그려 넣으신다고 하셨으니 제가, 저도 속으로 솔직히 정말 걱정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뭐 안 그런 척하면서도 사진을 다 꺼내봤어요. 어, 그런데 정말 감쪽같이 해놓으셨더라고요. 정말 어쩜 그렇게 감쪽해, 감쪽같이 해놓으셨는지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아마 그분도 사진 받아보시면 흡족해 하실 거라는 확신이 들었을 때 참 보람을 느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교회 안에서 서로 가지고 있는 달란트가 있잖아요. 또 이렇게 장로님께서 가지고 계신 달란트로 눈도 그려 넣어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놀라운 은혜가 이번 우리 하늘나라 놓기 사역을 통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어, 이번에는 아니지만 제가 전도사 시절에 어, 저희 교회, 제가 전에 섬기던 교회 아이들과 함께 여름 성경학교를 해주러 갔던 적이 있거든요. 이렇게 하늘나라 놓기 사역처럼. 근데 그때 어, 저는 이제 그렇게 한 이박 삼 일 정도 사역을 하고 올라왔는데 한 몇 년이 지났죠. 몇 년이 지났는데 제가 감신 학교에 제가 갔었습니다. 탑곡이라는 곳에 가서 여름 성경학교를 해주고 왔었는데 이렇게 지나가는데 목사님 이렇게 부르, 부르는 거예요, 저를. 몇 년이 지났으니까요.
어, 누구 그랬더니 저 모르겠, 모르시겠어요? 저 탑곡에서 있었던 학생이었어요. 이러면서 감신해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뿌듯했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사역을 하고 사실 잊어버릴 수도 있고 또 우리가 한번 사역을 하고 돌아온 게 사실 어떤 영향이 있을까? 우리가 하루 이렇게 다녀오고 며칠 다녀오고 이게 과연 어떤 열매들이 맺혀질까? 사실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못한 그런 열매들이 우리가 다녀온 그 땅에 우리가 열매로 맺혀지고 또 자라고 성장하는 놀라운 은혜들로 우리가 경험하고 또 우리가 듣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우리 이번에 또 계속해서 이렇게 다녀오시면서 또 깨달은 그런 깨달음들이, 도전과 깨달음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이번엔 우리 다솔자매님부터 다녀오시면서 도전되었던 것, 또 깨달았던 것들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선교 사역 시간이 굉장히 짧았어서 좀 아쉬웠었고 사실 이런 말씀을 드리기도 되게 죄송할 정도? 예, 짧은 사역이긴 했지만 사실 선교를 하면 뭐 오지 선교 아니면 해외 선교와 같이 복음이 전달되지 않는 곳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선교라고 생각하고 생각하지만 어, 이미 알고 있고 듣, 그, 듣고 계신 분들에게도 그 복음을 접했음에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곳에 지속적으로 선교와 사역이 계속 지속되어야 한다는 중요성을 좀 깨달은 시간이었고요. 어, 받아, 도전받았던 것이 있다면 이런 사역을 저뿐만 아니라 저와 같은 청년들이 이런 사역에 같이 동참할 수 있도록 가, 어, 독려하고 격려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우리 시몬 권사님.
그 제가 그 충주 생명교회를 가서 첫 인상을 받았던 게 뭐냐면 매우 너무나 열악한 환경이었습니다. 그 교회 건물이 있었고 그 교회 옆에 건물이 하나 더 있었는데 그게 아주 오래된 그 단층 슬라브 건물이라고 제가 이렇게 느꼈는데요. 곳곳에 뭐 곰팡이가 피어 있었고 그리고 또 물이 새고 방수도 안, 안 되어 있었기에 교회 예배당은 그 예배당으로 쓰고 있었지만 교회 옆 건물은 예전에 목사님께서 그 사택으로 쓰셨는데 지금은 방수가 안 돼서 도저히 쓸 수가 없는 상황이라 목사님 네 분이 그 따로 월세를 얻어서 인근 마을에서 계시더라고요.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이었고 뭐 충주 생명교회를 위해서 더욱 기도하고 성도님들의 후원과 기도를 받아야 되겠다고 <laughs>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또 느낀 게 있다면 이렇게 열악한 농촌교회에서 그 김은기 목사님 네 분을 뵈서 느낀 게 많았는데요. 십일 년째 이렇게 섬기고 계십니다. 그래서 김은기 목사님 네 분을 보면서 느꼈던 거는 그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하셨던 주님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하나님을 어, 사랑한다면 우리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는 마음의 깨달음과 그리고 이웃을 멀리하고 하나님과 그 나만의 관계를 생각했던 이기적인 제 자신의 모습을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모습이 아주 도전을 받았던 내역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김열애 권사님.
음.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으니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 말씀에 의지합니다. 사진을 찍으러 오시는 대다수의 분들이 일하시다가 오시거나 아니면 생활하시던 중에 오시거나 옷도 입고 있던 옷에 그냥 윗옷 하나만 걸치고 온 듯 보였지만 장수 사진이니까 잘 찍히고 싶은 마음에 그 마음 때문인지 하나같이 카메라 앞에서 무척 긴장하시고 어, 웃어보시라고 해도 미소가 정말 자연스럽지 못하고 카메라 앞에서 바라보는 표정이 정말 어색하기만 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며 순간적으로 드는 생각이 아무것도 아닌 카메라 앞에서도 저토록 어색한 표정을 짓는데 이 다음 하나님 앞에서 어떤 표정으로 서게 될까라는 생각에 부디 저들이 하나님 앞에 설 때는 정말 반가워서 함박 웃음 짓게 되기를 위해 기도하며 카메라 셔터를 눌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갈 때도 그와 같으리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 매일 준비된 자로 살아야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분들께 대놓고 예수를 믿으시라는 말씀을 드리지 못했지만 오늘 저들과의 만남이 그냥 스쳐 지나가는 우연이 아니라 그 우연이 아닌 필연이라는 것을 저들이 알게 하시고 저들을 향한 우리의 작은 손짓이 작은 울림이 되어서 저들 인생의 어느 한 모퉁이에 스며들어서 예수라는 큰 파장을 일으켜서 저들 인생 전부를 예수께 의지하는 그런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를 위해서 지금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다솔자매님도 이야기했고 또 저희가 다녀온 곳들이 사실은 안동 다녀오셨기 때문에 안동까지 가는 시간만 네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그러면 사실 현장에 머물, 머물렀다 오늘 올 수 있는 시간은 그렇게 길지 못합니다. 근데 반대로 생각해 보면요, 이 경상도 지역은 사실 삼남연회 지역은 감리교회가 이단으로도 이야기되는 지역입니다. 사실 감리교회 목회하기가 참 어려운 지역 중에 한 곳이거든요. 안동은 더욱더 그렇고요. 안동에 아마 감리교회가 제가 알고 있기로는 두 곳인가 세 곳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곳에 목회하는 목회자들은 이렇게 교회에서 정말 저희는 좀 아쉬움이 있지만 이렇게 함께 찾아와서 함께 기도해주고 함께 격려해주고 함께 복음을 전해주고 그러면 정말 천군만마를 얻은 것 같은 그런 든든한 지원군을 얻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어, 다녀오신 분들이 비록 아 우리가 다녀올 때 굉장히 짧은 시간이었고 좀 부족한 시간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으실지 모르지만 목회자들은 정말 격려를 얻고 또 성도님들은 큰 힘을 얻어서 다시 믿음의 삶을 걸어갈 때 큰 힘과 또 큰 격려를 받으리라 저는 분명히 그렇게 고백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이 자리에는 지금 하늘다리 놓기 사역을 다녀오신 분들도 계시고 또 이 평일이다 보니까 참 먼 길이시기도 하고 또 다녀오시지 못한 분들도 계시지만 내년에는 더 많은 분들이 이 하늘다리 놓기 사역을 통해서 함께 참여하고 또 많은 은혜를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이은희 권사님 또 한다솔 자매님 두 분께서 꼭 이 내년도 이 하늘다리 놓기 사역에 함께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담아서 여기 함께 이 자리에 있는 분들에게 좀 초청의 말씀들을 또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 제가 이번에 참여하면서 어, 딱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 주님의 나라를 세우는 이 곳곳의 동행교회를 섬기는 것, 그리고 성도 간의 교제가 참 중요하다라는 거를 예, 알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동행교회를 보면 뭐 영상을 통해서 잠깐 보는 거, 그리고 또 베데스다 소식, 소식지 뭐 이런 어, 글로 받아보는 그런 데에는 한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직접 찾아가서 어, 보는 거, 그리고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함께 일하는 거, 그리고 기도와 물질로 또 함께 하는 거. 종교교인, 에, 정, 아, 종교교회 교인이라는 작은 단위에서 어, 동행교회를 통해서 더 넓은 주님의 사역에 함께 동참한다라는 그런 귀중한 일이라는 것을 예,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교회 지체인 성도들이 사실 어, 일 부, 이 부, 삼 부 뭐 저기 청년 예배까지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대가 다 다르고 또 봉사부서가 달라서 이렇게 교제 나누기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함께 봉사하러 갔을 때 서로 몰랐던 분들을 서로 알게 되고 교회에서 식당에서 아니면 지나가다가 서로 반갑게 인사하고 어, 일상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삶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귀한 어, 시간으로 삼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가족으로서 서로 어, 반갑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좋은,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예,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많은 성도님들이 그 하늘다리 놓기 사역이 그냥 단발성의, 단발성으로 이루어지는 사역이라고 생각하셔서 크게 의미가 있나 하는 생각으로 어, 많이 참여에 큰 의미를 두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 일 년에 한 번 하루 또 몇 시간의 사역일 수 있는데 그 시간이 어, 동행교회 목회자님들에게는 몇 날 며칠을 기도하셨던 기도 응답이 될 수도 있고 또 그 하루의 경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남아있는 한 우리에게는 그때부터 그분들을 기도하는 중보자로서의 선교 사역의 시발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또 우리의 평생의 사명인 땅끝까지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함을 다시 기억하고 또 직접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하늘다리 놓기 사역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앞에 나와보시면 알겠지만 이 앞에 나와 계시면 엄청 떨립니다. 아마 오늘도 이 큐카드를 들고 몇 시간 연습을 <laughs> 하시고 이렇게 올라오셨는데 네 분 어, 정말 이 귀한 은혜 나누셔서 감사하죠. 우리 큰 격려의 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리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인사하시고, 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에베소서 이 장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지어져 가는 교회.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 종교교회라는 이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한 교회로서 세상에 많은 여러 교회들이 있잖아요. 그리스도의 한 몸으로서 우리가 함께 섬기고 나누고 세워감으로써 우리 모두가 지어져 가는 줄로 믿습니다. 사실 우리가 넉넉해서 우리가 뭔가 더 가져서 우리가 할 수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함께 끊임없이 지어져 가고 나누어가고 세워가는 것. 우리가 그들을 돕는 것 같지만 아까 제가 서두에도 나눴지만 우리가 그들을 섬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더 큰 은혜를 받고 우리가 더 성장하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더 연합됨을 배워가는 시간이 바로 이렇게 하늘다리 놓기 사역 또 동행교회 사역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이 귀한 사역을 위해서 사순절 기간 동안 여러분의 한 끼를 금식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신 그 귀한 손길들, 또 시간을 구별해서 이렇게 달려가 또 때로는 장을 보고 또 집을 수리하고 페인트 칠을 하고 또 삼계탕을 끓이면서 땀을 뻘뻘 흘리신 그 수고가 모두 하나님 나라에서 빛난 하나님의 귀한 축복으로 우리 모든 종교교회 가족들에게 내려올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우리 영광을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감사의 박수로 드리기 원합니다.